여러분 안녕하세요. 선녀의 일상 TV. 오늘 즐거운 주말 토요일입니다. 제가 일부러 저의 모습을 찍지 않습니다. 제가 집에서 이렇게 에, 찍다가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은 우리 이번에 추석에 그 추석을 제가 바쁘다 보니까 잘 쉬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신랑이 올라와 가지고 제가 오늘 반찬을 좀 했어요. 뭐를 했을까요? 예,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가 감자, 소갈비, 전복 찜을 했어요. 자, 보세요. 전복은 이제 음, 지금 전복 이거에 전복이고요. 전복 맞지요? 예, 전복, 전복, 예, 소갈비, 예, 그리고 감자. 네, 여러분 우리가 소갈비 식당에 갈 때마다 보면 소갈비 찜에 보면 감자가 풀어져 있어요. 근데 그것을 감자를 풀어지지 않게 하는 비방, 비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했고요. 이젠 다 했어요. 하다가 보니까 이제 생각이 문득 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이렇게 감자, 에, 소갈비, 전복 찜을 한 걸 알려드립니다. 저는 찜을 하면 항상 감자가 풀어지지 않게, 자, 감자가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굵게, 예, 이렇게 해서 먹는 재미가 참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지금은 옆에는 뭐가 있을까요? 짜잔! 굴비. 네, 이번 추석에 굴비를 사놨더니 시간이 없어서 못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신랑이 올라왔기 때문에 굴비를 구웠어요. 보세요. 하나도 타지 않았지요? 예, 정말 저 음식 잘해요. 근데 자랑을 하기 싫어서 안 했는데 이제부터 하고 싶어요. 제가 음식을 하면 찍어서 짠짠 하고 올리게끔 하고요. 네, 보세요. 요거 소갈비 전복 감자찜. 네, 보셨죠? 요렇게 요렇게. 예, 맛은 어떨까요? 참 맛있어요. 이거 진짜 제가 음, 이렇게 맛있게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음, 지금은 음, 뭐야 이제는 먹으면 됩니다. 좀 있으면 예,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조금 있다가 다른 반찬을 할 겁니다. 자, 소세지, 예, 파란 고추 이렇게 음, 소세지와 파란 고추 이렇게, 예, 오이고추 볶음을 이제 좀 이따가 할게요. 예, 지금은 이렇게, 네, 감자, 소갈비, 예, 전복찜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선녀의 일상 TV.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